안녕하세요. 스트레칭 강사 강하나입니다. 오늘도 딱 오 분 시리즈 기대하셨죠? 이번 주는 상체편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많은 분들께서 지난주에 하체편을 불태운 하체를 만들으셨기 때문에 이번 주는 골고루 자극을 하기 위해서 뒤태를 조금 살려주는 라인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하실 때 항상 가능한 범위까지 오 분이긴 하지만 만약에 이 오 분이 너무 길다, 일 초가 십 분 같았다 하시는 분들, 일 초가 십 초 같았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가능한 범위까지만 챌린지 형태로 오늘은 뭐 이 분, 내일은 삼 분까지 조금씩 조금씩 늘려가는 재미로 한번 해보세요. 엎드려 기어가는 자세를 취한 상태로 하실 건데요. 제가 백 킥 때 알려드렸기 때문에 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깨 아래 손목이 일자인지 확인해 주시고 다리는 골반 너비로 벌려서 체중을 손 그리고 무릎, 발 이 세 부위에 다 분산시키세요. 그리고 허리가 꺾여있지 않도록 배꼽을 살짝 당겨서 항상 배꼽이 추룩 올라오는 듯한 느낌으로 한번 수축을 유지해 주셔야 됩니다. 자, 오늘은요 제가 인스타그램에서 이제 뒤태 라인에 이제 꿈꾸시는 우리 구독자 바나나분이 계셔서 제가 댓글로 드렸었는데, 그래서 뒤태를 정서 항상 거울을 못 보기 때문에 내 뒷모습을 잘 체크를 못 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오늘 운동하시면서 거울 뒤로 한번 사진 찍어서 내 뒤태가 얼마나 예뻐지고 있는지 한번 확인하시면서 운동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배꼽 수축을 해주시고 오른손을 들어서 천천히 어깨 높이까지 왼손 번갈아 가시면 돼요. 하시면서요, 가능하다면 팔꿈치 약간 구부려서 어깨가 들린 느낌, 어깨가 들썩거리는 느낌이 아니라 팔뚝이 길어진다는 느낌으로 진행해 주시고, 그리고 양손 번갈아기 때문에 손을 짚는 동시에 바닥을 꽉 쥐세요. 그렇죠? 마시고 배꼽을 당겨서. 자, 지난 시간에는, 지난주에는 백 킥으로 다리를 조금 후 자극을 했다면 이번 주는 후 한 손씩 뒤로 올려주시면서 날개뼈 주변, 그리고 등 근육까지, 그리고 목 뒤태까지 모두 사용해보세요. 마시고 지탱하는 이 손도 내 무게를 버티기 위해서 근육을 계속 쓰게 되거든요. 들어 올리는 손, 팔은 저항을 하기 위해서 버티는 근육, 어깨 관절 주변 근육을 후 잡게 되겠죠. 마시고 아랫배 당겨주시고, 자, 발가락을 편안하게 발볼을 짚어주세요. 그리고 체중이 앞쪽으로 쏠리는 느낌이 약간 든다고 할 때는 코끝을 조금 세워서 시선을 조금 들어 올리세요. 그래서 엉덩이가 조금 더 편안하게 이렇게 앉아진 느낌 드실 수 있도록. 그렇지만 너무 뒤로 골반이 뒤로 무너지게 되시면 허리가 꺾이실 수 있으시니까 두 팔, 두 다리 체중을 분산시키세요.
마시고. 자, 이 운동을 많이 하면은 평소에 어깨가 많이 뭉쳐져 계신 분들은 승모근이 굉장히 압박감이 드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가능하면 운동을 할 때 어딘가 내 부위가 조금 어, 느낌이 다르다, 아프다, 무겁다는 느낌이 들 때는 그 부위에 운동 스트레칭을 꼭 하시고 이런 근육을 쓰는 동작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그래야 뭉쳐있는 내가 나의 잘못된 습관으로 인해서 잘못 발달된 뭉쳐있는 근육을 풀어주셔야 올바른 근육을 사용하실 수 있으시니까요. 마시고. 그쵸? 자, 손목에 너무 체중 쏠리지 않도록요. 제가 백, 킥백도 알려드렸지만 양손가락을 모두, 열 손가락 모두 벌리세요. 지금 제 손이 보이시나요? 손끝을 꽉 쥐세요. 손끝을 꽉 쥐어서 체중을 분산, 손바닥과 다섯 개 손가락에다가 모든 체중을 분산시키세요. 하다 보면 손이 더 위로 올라갈 수 있어요. 그건 어깨 가동성에 따라서 좀 다르실 텐데 어깨가 들리지 않는다면 무방 괜찮습니다. 마시고 항상 시선은 한 곳을 응시하실 수 있게, 만약 시선이 자꾸 흐트러지시는 분들은 처음에 시작점에 점을 하나 이렇게 찍어놓고 가세요. 그래서 그 곳을 응시하시면서 시선이 흐트러짐에 따라서 또 다른 근육을 사용하게 되고 목 근육이 긴장이 들어갈 수 있으시니까요. 마시고 좋아요. 저를 살짝 보시면 올라갈 때 손이 손바닥이 아래를 보지 않고 손날이 아래를 보게 되겠죠? 그러면 어깨가 조금 들린 현상을 막을 수 있거든요. 그리고 새끼손가락을 멀리 앞으로 뻗어서 겨드랑이랑 팔뚝이 길어진 느낌을 가져보세요. 좋아요. 마시고 평소에 어깨가 좀 불안정하셨던 분들, 어깨 근육이 좀 약하신 분들은 이걸 또 많이 해주시면 어깨가 좀 탄탄해지실 겁니다. 처음에는 보기에 굉장히 쉬운 동작이라서, 그쵸? 끝까지 오늘 오 분 채울 수 있어! 라고 다짐하셨던 분들은 하실 수 있어요. <laughs> 오늘은 수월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요즘 오 분 시리즈를 하다 보면은 오 분이 굉장히 긴 느낌이 든다고 말씀을 많이 해주시는데 그만큼 올바른 근육을 사용하신다는 거니까, 그쵸? 자, 하체도 좀 자극 오실 수 있어요. 왜냐면 다리도 버티고 있기 때문에 엉덩이 좀 쓰이거나 허벅지 좀 쓰일 수 있습니다. 가볍게 다리에 힘을 풀어주시고 그냥 얹어만 둔다 생각해주시고 아랫배를 충분히 당겨서 복부 수축하세요. 맞아요. 자, 이렇게 하게 되면은 서서 허리를 숙인 것보다 조금 허리 압박감이 덜하기 때문에 안정감 있게 팔을 들어 올리실 수 있으실 거고 등 근육 자극을 줄 수 있겠죠. 마시고 발을 멀리 뻗어주세요. 겨드랑이가 길어진 느낌. 어깨는 긴장을 풀어주시고 복근에 힘이 풀리시면 안 돼요. 복부를 최대한 수축해보세요. 마시고 팔 자극도 충분히 오실 겁니다. 배꼽 수축. 좋아요. 다 가죠? 마시고 멀리 후. 좋습니다. 다리 내려놓고 무릎 넓게 벌려서 엉덩이 뒤꿈치 앉으세요. 팔꿈치 살짝 양손 팔꿈치 구부려서 어깨 위에 달석. 팔꿈치 앞으로 걸어가면서 겨드랑이가 아래로 닿으실 수 있게 턱을 지그시 대보시고요. 마시고, 그래서 상체 운동은 등 근육은 굉장히 많이 발달되어 있기 때문에, 많이 있기 때문에 근육 자체가 굉장히 여러 근육들이 많이 쓰이기 때문에 뭉치지 않도록 자주 풀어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마시고 팔꿈치 앞으로 걸어가면서 겨드랑이 지그시 쭉 내려보세요. 시원하게 어깨 근육 늘어나실까요? 목에는 긴장을 풀어주시고. 좋아요. 양손을 천천히 풀어서 바닥을 짚고 천천히 올라오세요. 오늘 운동 다 오 분 하셨을 거라 제가 예상하고 있는데 모두 잘하셨죠? 오늘 운동 다신 분들 댓글로 클리어 완료해 주시고요. 내일 다음 주 다음 시간부터는 또 조금 더 여기서 살짝만 자극을 더 줄 수 있는 운동으로 인사드릴 테니까요. 하체도 건강하게, 상체도 건강하게 한번 전신을 만들어 보세요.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알람 설정해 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수고하셨습니다.